이번 역은 한성대 입구, 한성대 입구역입니다.
확진이 이어지면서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강원도에는 지난달
짜잔. 숟가락 없어. 이거 좋아해.
여기다 넣어놓.
칼국수를 먹고 어디 가시나요?
순두부 젤라또 먹으러 가고 있음.
순두부 젤라또요?
네.
저도 참 먹어보고 싶었던 아이스크림인데요.
왜 저래? 대본 읽으세요?
<laughs>
뭐 찍으세요? <laughs>
아, 젤라또 먹으러 한번 택시 타러 가볼게요. 슝! 타닥타닥.
그냥 있네. R 발음 더 굴려줘야지. 자전거. 진짜 옛날 집, 옛날 할머니.
짜잔, 순두부 젤라또.
먹어도 먹어도 적응이 안 되는 맛. 이게 더 훨씬 녹았어.
이거 맛이 어떤 것 같아?
노맛, 노맛.
어디 가세요? 바다 보러요.
도깨비 촬영지.
쯔연타기 타볼게요. 쯔연타. 제가 바로 도깨비 신부가 될 수 있는 건가요?
빅히어로 갑니다. <laughs> 저 이제 사진을 다 찍어가지고 동영상 찍는 걸 깜빡했어요. 그래서
프로 유튜버가 등장 아닌 것 같아.
그니까요. 노력해볼게요. 순두부 젤라또 순두부 맛 드시지 마세요. 개노마, 개노마! 제가 웬만하면 잘 먹는데 영 아니야. 다 물어보니까 다른 맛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나만 바보였어. 어때요, 맛이?
양이 너무 많아요. 양이 너무
4명이 좋을 것 같아.
한 3명? 3, 4명?
밥을 너무 맛없게 해주세요. 지금 밥 먹고 가족들 거 포장해가지고 기차역 근처 이디야 갔다가 집에 갈 거예요. 너무 춥거든요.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줘봐봐. 짜잔. 맛있긴 한데 좀 짜요. 다음에 오면 드셔보세요. 추워. 아, 추워. 아. 기차에서 기절할. 오, 손 시려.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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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죽 아이스.
얼죽아 너무 추워 죽겠어.
난 무조건 얼죽아.
당분간 안 올 강릉한테 인사 한마디.
당분간 평생 아니야?
왜 평생이야?
올 일 있을까?
올 일은 올 수도 있지. 자, 23살이 돼서 처음으로 강릉역이 왔는데요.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또 와야죠.
하루가 너무 길죠?
맨날 4시에 일어나는 애들이 7시 반에 일어났다니까요.
응, 난 안 잤죠?
얘는 밤새고 전 3시간 자고. 이게 바로 청춘인 것인가?
젊음이다.
이게 젊음이다. 이제 한 살만 더 나이 먹어도 힘들다.
으, 촌스러워.
너무 촌스러워? 추워. 집에 가볼게요. 빠이빠이. 강릉 안녕. 강릉 빠이빠이. 열심히 손소독을 해줍니다. 아, 너무 가깝지 않나요?
이거 나
집에 갑시다. 셜록 쳐줘, 셜록. 어? 셜록. 너무 무리한 요구 아니에요?
마스크 착용에 대한 안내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구입, 착용 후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